오인석.
제가 봐도 오인석.
제가 봐도 오인석.
와, 오인석?
미쳤어요, 이 선수 지금.
잘 쏘잖아요, 오인석.
어느 손이 풀린 것 같아요, 지금 오인석.
제가 이 선수 지목했습니다.
저희 할머니도 오인석 선수 지목했을 거예요.
이길 것 같았어요. 당, 예, 당연히. 목표는 그냥 어, 저는 지금으로도 만족하는데 예, 일단 올라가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직은.
지금 박진선 선수가 가지고 있는 저 인식표, 이게 우승자 인식표죠. 이게 윈터 시즌에 우승하면은 저 은색이고 서머 시즌에 우승, 우승하면 금색이죠. 네.
<laughs> 진짜 잘 쏜다.
자기가 왜 우승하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확실히.
화이팅! 네, 목표는 무조건 우승이죠. 작년에, 아 저번 대회 때 우승해가지고 이번에 우승하면 두 번째 연속으로 하는 거라.
어, 나시린.
역시 나시린.
시작이 확실히 나시린 참가자가 좋긴 좋네요.
어.
기가 막히네.
와, 너무 잘하는데?
나시린 선수가 지금 장점이 하나 잡을 동안에 체력이 많이 남아.
야, 나시린, 오.
나시린 저 사람이 좀 하네요.
아, 안 친해? 나시린이랑?
아니, 그냥 일부러 그냥.
아, 그래?
여기서는 그냥 모르는 척.
지금 나시린 참가자가 완전 그냥 압살 중이고. 어, 근데 박보영 참가자도 너무 잘하는데? 아, 이쪽은 딱 두 명이 압도적이에요. 김명수 참가자하고 나시린. 와, 완전 박빙이네요. 와, 박보영 참가자 너무 잘하는데요?
시린이 개인전에서 떨어지겠는데요, 지금.
와, 자칭 꼴보이스 구십구 년생이 나시린을 꺾고.
솔직히 대회 한 삼 일 전부터 계속 공방에서 개인전만 주구장창 연습했어요. 그냥 약간 첫 경기는 쉬웠던 것 같습니다.